아니, 일단, 일단 들긴 했는데 나 좀 때리고 싶다.
지쳤어요. 크게 말해주세요.
일, 일단 오로 가겠습니다. 오.
저는 X야.
정답은 X입니다.
와, 나 방금 방금 오에스 때리면 등신이라고 했는데.
아, 진짜. 아까는 토르같이 때렸지만 이번에는 제가 안마해드릴게요, 안마.
어, 어, 진짜 죄송. 어,
진짜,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진짜?
진짜. 방금 소리 들으셨죠? 얘가 이런 애예요. 지금 아까 그거 때렸다고 이런 식으로 지금 너가 이거 약간 개 짖는 소리 같아.
휘파람 같다. 내가, 내가 바람 쐬게 해줄게.
이게 왜 이러는 걸까요?
신응수 대목장님이 지은 천년 궁궐을 짓는다 라는 책에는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목수의 일에는 예나 지금이나 교과서가 없는 법이다. 그저 남이 하는 것을 보고 배우거나 스승이 하는 것을 눈짐작으로 짚어나가며 흉내내어 보는 것이 배움의 전부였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많이 해보는 것 외에는 달리 방도가 없었다. 대목장 기술 전수 내용을 따로 세부적으로 기록한 책은 존재하기 어렵겠죠?
열한 번째 문제입니다. 사진 퀴즈인데요. 이 사진 속 네모에 들어갈 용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짜잔!
음, 초익공 저거는 정말 많이 기억에 남네요. 그 고건축 박물관 가서 초익공 저 부분만 떼가지고 하도 많이 전시해놔가지고 막 공포랑 음.
아, 그래서 소속사에서 저거 설명하라고 했는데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또 설명을 못했던.
아, 맞아. 브이로그 막판 부분에.
네.
진짜 고건축 박물관 가면은 여기 그 여러 <coughs> 부분들의 이름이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어서 공부하기에는 딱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아, 그 은평 그 우리 올라갔던 정자에서도
용출정.
아, 맞아요, 맞아요. 거기 진짜 예쁩니다, 여러분. 꼭 가세요. 보기 주세요. <laughs> 보기 안 주셨네? 제 피디님 보기 주세요, 빨리.
보기. 와. 맞아, 보기 없으면 맞추기 힘들어.
보기 드릴게요. 일. 서까래. 이. 이익공.
어, 이거 저 기억나요. 어, 지희 씨가 말하셨잖아요. 브이로그에서.
아, 네.
브이로그에서.
네.
아, 네.
네, 저도 알아요.
아, 네. 아, 네.
어, 그 시무룩한 표정 뭐야?
이제 정답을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